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순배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2절 예산의 수립과 절차에서 사회복지 예산 수립의 이론에서 성과주의 예산, 그래서 PB라고 하죠. Performance Budget에서 한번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과주의 예산이라는 것은요, 목표를 설정하고 성과를 평가해서 예산에 반영하는 것으로서 성과가 좋은 사업에 대해서 예산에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 10-5와 같이 단위 원가의 업무량을 곱한 것이 예산이 되며 목표를 설정하고 개별 목표에 대한 행동 계획을 수립한 후 우선순위에 따라서 자원을 분배하는 과정이 성과주의 예산 편성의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식은요, 우리가 목표 달성을 위해서 예산을 편성함으로 목표 지향적 예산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관리한다는 점에서는 목표 관리의 과정으로 포함시킬 수도 있을 것이고, 또한 개별 지출 항목들을 조직 활동과 연계시키는 기능적 예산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기능적 예산 관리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산은요, 목표와 사업을 분명히 이해할 수 있어서 사업별 통제가 가능해서 효율성을 제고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요, 사회복지와 같은 공공 분야에서는요, 계량적 목표와 같이 구체적 목표 설정과 비용 산출이 어렵기 때문에요, 성과 측정이 가능한 사업에만 도입할 수 있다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은요, 특정 사회복지 조직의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성과주의 예산 방식으로 편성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우선 프로그램의 단위 사업을 우리가 생업자금 융자라든가 직업훈련이라든가 자활지원센터 등을 통한 자립지원으로 분류를 해서 전년도 사업에 대한 성과평가를 돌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성과평가의 기준은요, 단위 사업에 대한 이용자의 수, 또 수액, 자립자 수 등을 모든 것이 기준이 될 수 있지만은요, 효과성과 평가가 가능하다면 그것을 최우선 기준으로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립지원 프로그램의 경우 저비용으로 보다 많은 경제적 자립을 달성하는 데 기여한 단위 사업의 예산의 우선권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 10-7의 경우라면 생업 자금융자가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인당 자립비용은 6억, 자립수가 500명이므로 직업훈련이나 자활지원센터보다 우선적으로 배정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 배정이라는 것은 생업 자금 융자라든가 직업훈련이라든가 자활지원센터로 이루어질 수 있고요. 예산 배정의 우선순위가 결정된다면은 자금 융자를 위한 자격심사나 창업 지원 계획이라든가 직업훈련 등과 같은 구체적인 행동계획을 수립하고 이와 같은 우선순위와 활동계획에 따라서 생업자금 융자라든가 직업훈련, 자활 지원센터에 차등적으로 자금을 배정하고 매년 평가 결과에 따라서 그의 예산의 우선순위를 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함축된 단어로서 이해도를 돕기 위해서 성과주의 예산에 대해서 살펴보자면요. 활동을 기능별 또는 사업별로 구분한 후에 이를 다시 세부 사업으로 나누고 각 사업의 단위 원가와 업무량을 계산해서 편성하는 예산보다 과정 중심 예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징을 살펴보자면요. 단위 원가에, 그래서 여러분 그 복지관 성과주의 예산 보기에 표 10-5에 보면은 기획과 상담 지도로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 원가 곱하기 업무량은 예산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리고 장기 계획을 고려하지 않고 효율성을 중시하고 관리 기능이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리자에 유리한 예산이고, 장점을 살펴보자면은요. 목표와 사업을 분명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금 분배를 합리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사업별 통제가 가능하고 사업의 효율성을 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단점을 살펴보자면은요. 예산 통제가 어려워서 비용 산출의 단위 설정과 비용 책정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효과성이 무시되는 단점을 갖고 있어서 성과주의 예산의 PB, 퍼포먼스 버젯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표 10-5에 복지관 성과주의 예산의 보기를 여러분들이 팀은 기획, 그리고 그래서 기획은 지역사회자원 개발 및 관리에서 일반 후원이라는 것은 26,864명에서 60명 곱하기 12는 뭐다? 네, 1934만 2천 원으로 나와 있고요. 결연 후원도 뭐다? 1,408명 곱하기 80명 곱하기 10이면 뭐다? 네, 1,420만 8천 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담 지도는 청소년 집단 상담 참가비 5천 원 곱하기 7명에서 3만 5천 원, 그 다음에 열린 전화 상담원 교육 참가비 3만 원 곱하기 30명 90만 원, 심리 이용 치료는 이용료 8천 원 곱하기 10명 곱하기 11개월, 그래서 80% 하면 704만 원이 나오고, 심리 진단은 5천 원 곱하기 25명 곱하기 11개월에서 137만 5천 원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총계를 보면은요, 세입의 뭐다? 4,290만 원이고 세출은 878만 3천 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뭐다? 성과주의 예산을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요. 사회복지 예산 수립의 이론에서 계획 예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 예산이라는 것은 PPBS, 그래서 Planning, Programming, Budgeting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획 예산이라는 것은 장기적인 기획 수립과 단기적인 예산 편성을 유기적으로 우리가 관련시킴으로써요, 자원 배분에 관한 의사결정을 합리적으로 일관성 있게 행하려는 예산 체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해 연도에 사업 계획과 이를 뒷받침하는 예산을 통합해서 장기적인 정책 방향과 단기적인 뭐다? 이행 목표라든가 구체적인 실천 계획에 따라서 예산을 배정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요, 장기적인 계획으로 예산을 편성하고 자원 배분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고 미래 비전과 관련된 사업과 예산을 연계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위 사업에 대한 모든 정보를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있어야 하고요. 계획 자체보다는 결과에만 치중해서 사업 과정을 소홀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계획의 결정권은 최고 관리자에게 있으므로 권한이 집중화되는 단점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 여러분 이제 사업 계획 사회복지 예산의 수립의 이론에서 계획 예산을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한다면 목표 달성을 위한 장기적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기본 계획을 연차적으로 실행하기 위하여 사업별로 편성하는 예산, 뭐다? 산출 중심, 아웃풋 중심의 예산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징을 살펴보자면은요, 장기적 계획과 단기적 예산 편성을 유기적으로 연결하고 계획 기능이 강하고 계획자에 유리한 예산이라는 것입니다. 장점을 살펴보자면요. 장기적 사업계획을 자금 분배를 합리적으로 배분하고 사업계획과 예산 수립의 괴리를 막고 사업의 효과성과 높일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단점으로는 목표 설정에 어려움이 있고 결과에만 치중해서 과정을 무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권력과 의사결정이 중앙 집중화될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기에 조직의 장기적이고 일반적인 목표를 확인하고 또는 개발하고 구체적이고 시간 제한적이며 어떻다? 계량적인 목표를 잠정적으로 정하고 가용 자원과 계약 조건들과 같은 정보를 확인하고 자료를 근거로 구체적 목표 설정과 우선순위를 정하고 제반 대안들을 개발하고 그것들의 실제적 또는 예상되는 효과성과 효율성을 비교 분석해서 최적의 것으로 선택하고 선정된 프로그램에 대한 예산을 수립해서 예상되는 수입 원천과 접촉을 해서 실행 가능성을 검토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산을 수정하고 뭐다? 최종 예산을 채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표 10-6에 뭐다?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향상을 위한 계획 예산의 표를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신다면은요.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향상을 위한 정책에 대해 계획 예산인 예산을 편성하는 방식으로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는 농어촌 주민의 보건복지 향상이라는 목표로 2013년부터 2015년까지 3개년 계획을 수립해서 전체 뭐다 3조 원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결정했다고 가정한다라는 것입니다. 2013년 농어촌 사회 안정망을 확충하고 2014년은 농어촌 보건복지 공급 기반을 개선을 해서 2015년은 민간의 복지 참여를 확대한다는 목표로 계획을 수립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계획에 따라서요, 예산을 편성할 경우에는 연도별로 추진할 단위 사업을 선정하고 사업의 예산을 할당하는 방식으로 예산을 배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다? 네, 계획 예산에 나온 것은 한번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제2절 예산 수립과 결산에서요. 사회복지 예산 수립의 이론에서 0 기준 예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JBB, 그래서 Zero Based Budget 살펴보자면은요. 우리가 과거의 예산 우선순위나 관행에 구애받지 않고 0, 제로에서 출발하여 업무 계획을 수립하고 채택된 프로그램에 관해서만 예산을 편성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직은 모든 사업을 매년 처음 시작한다는 전제하에서요. 매년 사업의 필요성에 대한 정당성을 제시하고 다른 사업과의 경쟁을 전제로 우선순위에 입각하여 예산을 수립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영기준 예산은요. 첫 번째로 조직을 여러 개의 독자적인 목표를 가지고 활동하는 의사결정 단위로 설정하고, 두 번째는 각 조직 단위의 의사결정 패키지, 예산 요구의 정당성 등을 설정하여 정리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비용 편익 분석에서 효과 분석과 같은 척도를 활용해서 각 의사결정 패키지를 비교 분석해서 우선순위를 부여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우선순위에 따라서 단위별 차등 예산을 배정하고 마지막으로 예산 집행 후에 평가를 행하는 5개의 과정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산 체계는요, 과거의 관행에서 탈피를 해서 예산을 편성함으로 사업 혁신과 예산 절감에 기여하고 재정 운영과 예산 배정의 탄력성을 기할 수 있어서 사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매년 영 기준을 적용하기 위해서요, 조직은 효과적 의사소통과 의사결정 평가 등에 대한 훈련된 관리자를 확보해야 하는 부담이 있고 장기계획에 의한 사업 진행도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의사결정의 우선순위 선정 등에 시간과 노력이 지나치게 많이 들어서 사업의 차질을 빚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이제 촘촘히 살펴보자면요. 전년도 예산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계속 사업, 신규 사업의 정당성을 매년 새로이 마련하고 우선순위를 정하여 편성하는 예산이라는 것입니다. 특징을 살펴보자면요. 매년 사업 목표와 수행 목표를 새로 고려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고려하고 소비자에게 유리한 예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장점을 살펴보자면 사업 혁신과 예산 절감에 기여하고 재정 운영과 예산 배정에 탄력적으로 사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점을 살펴보자면은요, 효과적인 의사소통, 의사결정, 사업평가에 대한 훈련된 관리자 확보 부담, 장기계획에 의한 사업 수행이 곤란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예산의 집행과 결산에서 예산 집행의 원칙에서 한번 살펴보자면은요, 우리는 예산이 통과되면은요, 예산의 기능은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에서 조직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보다 업무 진행을 지원하는 수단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안은 뭐다? 행동을 하기 위한 계획이지만은 이제부터는 계획이 실현하기 위한 지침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먼저 예산 집행의 원칙은 모든 예산은 사업을 수행해서 성과를 올려야 함은 많은 계획을 내포하고 있고, 예산 집행은 이제 어떠한 원칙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원칙을 준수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먼저 뭐다? 개별화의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별화의 원칙은 뭐다? 우리가 볼 때에 재정 통제 체계는 개별 기관 그 자체의 제약 조건, 요구사항 및 기대사항에 맞게 고안되어야 하고요. 강제의 원칙은 재정 통제 체계는요, 강제성을 띠는 우리가 명시적인 규정이 있어야 되고, 강제성이 없는 규칙은 효과성이 없고 강제성은 때로는 개별성을 무시할 수 있으나 규칙의 동일한 적용을 통한 공평성과 활동을 공식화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외의 원칙은요, 규칙에는 반드시 뭐다? 예외사항을 고려해야 하고 그러한 상황에 적용되는 다른 규칙도 명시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보고의 원칙은요, 통제체계는 보고의 규정을 두어야 하고 재정활동에 대한 보고의 원칙이 없으면은 재정 관련 행위를 공식적으로 감시하고 통제할 수가 없다. 예를 들자면은 예산의 남용이나 개인적 유용, 항목 변경 등의 사실들이 있는데도 보고되지 않으면은 재정활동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개정의 원칙은요, 예산 관련 규칙은 많은 경우에 일정한 기간 동안만 적용할 수 있으므로 제한되어 있거나 적용할 때 부작용이 나타날 경우를 대비해서 일정한 기간이 지난 후에는 규칙을 새로 개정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효율성의 원칙은요, 통제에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경우가 있고 또한 통제는 비용과 노력을 최소화하는 정도에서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의미의 원칙은요, 효과적인 통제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규칙이라든가 기준, 의사소통 및 계약 등은 관련되는 모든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전달되어야 하고요. 규칙은 명확하게 쓰여지고 통제 자료는 쉽게 얻을 수 있어야 하고 절차의 분류와 해석을 위한 것도 명확히 쓰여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환류의 원칙은요, 재정통제 체계에 관한 규칙, 기준, 의사소통, 계약 등을 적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부작용 및 장단점 등을 관련자들로부터 들어서 개정과 개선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생산성의 원칙은요, 재정 통제는 서비스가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전달되도록 하기 위한 수단이므로 이로 인해서 서비스 전달이라는 생산성의 장애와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 집행의 원칙은 개별화의 원칙, 강제, 예외, 보고, 개정, 효율성, 의미, 환류, 생산성의 원칙을 준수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요, 예산의 집행과 결산에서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수입이라는 것은요, 정부 회계의 경우에는 모든 세입 예산을 의미하는데요, 세금이 주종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기관 및 시설의 경우에는 정부보조금, 법인의 수입, 이사의 부담금, 법인의 수입 사업으로 법인 수입을 보는 거고요. 자, 지원보조금, 일반 성과금이나 결연 후원금 등의 기타금, 일시 차입금이나 은행 이자와 같이 기타 수입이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 전반의 세입의 징수와 수납에 관한 사무는요, 기획재정부 장관이 총괄하지만은 세입 징수에 관을 지정을 해서 세입 징수 사무를 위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산회계법 제50조 제2항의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에서는 법인의 대표이사와 시설장이 수입과 지출에 관한 사무를 관리하지만은 수입 및 지출 행위에 관련된 사무를 소속 직원에게 위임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법인과 시설에는 수입과 지출의 현금 출납 업무를 담당하는 수입원과 지출원을 둘 수 있고, 소규모 법인이나 시설에는 수입원과 지출인을 동일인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복지법인 네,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 규칙 제21에서 21조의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의 수입 절차는 기부자, 수입 발생 원인, 금액 등에 관해 필요한 조사를 하고 수입 결의서를 작성한 후 서면으로 채권 이행을 청구하고 수익금을 수납하면 영수증을 발행하고 금융기관에 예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보조금, 법인 수입, 지원보조금, 일반 성금이나 결혼 후원금 등의 기타금, 일시 차입금이나 은행이자와 같은 기타의 수입을 포함하고요. 법인의 대표이사와 시설장이 수입과 지출에 관한 사무를 관리하지만은 수입 및 지출 행위와 관련된 사무를 소속 직원에게 위임할 수 있고, 법인과 시설에는 수입과 지출의 현금 출납 업무를 담당하는 수입원과 지출원을 둘 수 있고, 소규모 법인이나 시설에서는 수입원과 지출인을 동일인으로 할 수 있고, 수입 절차는 물품 판매 수입이나 봉사료의 경우 채무자, 수입 발생 원인, 기타 금액 등에 관해 필요한 조사, 수익결의서 작성한 후에 서면으로 채권 이행을 청구하고, 그리고 채무자로부터의 수익금을 수납하면 영수증을 발행하고 지체 없이 금융기관에 예치해야 하는 것이 수입의 모든 세입 예산을 의미하는 세금이 주종을 이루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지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출이라는 것은요, 채무 이행에 있어서 최종 행위인 현금의 지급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부회계는 수표의 발행을 뜻하고 수표를 현금으로 교환하여 주는 것이다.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은 지출원인 행위를 할 때에는 지출 결의서를 작성하고 최고 책임자 내지 상급기관의 결재를 받아야 하고, 지출은 지출 사무를 관리하는 자 및 그 위임을 받은 자가 행하고, 이때 상용 경비 또는 소액 경비 지출을 제외하고는 금융기관의 수표로 행하거나 예금 통장에 의하여 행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가 이제 예산의 집행과 결산에서 우리가 이제 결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결산이라는 것은요, 한 회계연도 내에서 발생하는 모든 수익과 지출을 확정짓는 계수로 표시하는 절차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인이라는 것은 이사의 의도대로나 법인이나 시설이 예산을 집행하였는지를 규명하고 흑자나 적자의 크기를 확인하고 결산 결과를 다음에 예산에 반영시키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사회복지법인은요, 대표이사는 법인회계와 시설회계의 세입, 세출 결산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사회 의결 다음 연도 3월 31일까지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출하고 사회복지시설은요, 시설장이 수입지출 결산서와 사업실적 보고서를 법인 이사회에 제출하면은 시장, 군수, 구청장은 결산 보고서를 제출받은 후 20일 이내에 법인과 시설의 세입, 세출 예산안의 개요와 후원금품의 수입 및 사용 내역 개요에 대한 사항을 시군구 게시판에 20일 이상 공고하고 법인의 대표이사라 하여금 법인 시설의 게시판에 20일 이상 공고하고 일간 신문이나 정기 간행물에 게재하는 것을 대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네, 결산서는 표 10-7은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결산 보고의 절차는 여러분들이 도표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예산과 수립의 결산에서 뭐예요, 여러분? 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 성과주의 예산과 계획 예산, 그리고 예산의 집행과 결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